네.
<laughs> 색깔이. 그리고 타일도 좀 특이해.
오, 그쵸. 이게 좀 그 최신 트렌드 빌라인 것 같아요, 진짜.
네네네.
큰 집으로 오시게 된 거예요?
술 때문에.
아, 진짜를 좋아하시는? 이 업으로 하시는 분의 냉장고.
<laughs> 진짜 깜짝 놀랐을 건데? <laughs>
오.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것도 제로 먹어야 되는구나.
어. 아, 이게 또 숙취해소에 되게 좋아요. 스크류바 제로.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위스키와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요. 위스키 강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위스키 브랜드 시음회 그리고 통역 등등 진행을 하고 있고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이 아침 아홉 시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너무 졸리고 피곤한데 평소 되게 일찍 일어나신다고 하셔갖고.
<laughs> 네, 저는 다섯 시 사십 분에 매일 일어나고요. 매일 이제 새벽에 운동을 하는 편이에요.
아, 근데 그러면은 술 좋아하시면은 점심부터 먹어서 일찍 잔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네. 네. 약간 낮술도 자주 <laughs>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거의 한 열 시 반이면 집에 와요.
아.
왜냐하면 제가 그때부터 졸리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스키를 만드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드시는 게 일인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어, <laughs> 근데 먹는 게 일의 일부기도 해요.
아, 잘, 잘 몰라갖고. 아, 그래요?
네, 이제 저는 뭐 리뷰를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뭐 마신 위스키들 소개를 하기도 하고 이제 수입사의 요청을 받아가지고 branded 컨텐츠 같은 것도 촬영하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 이 술을 <laughs> 마시는 속도가 이제 들어오는 속도를 못 따라가요.
하고. 아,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제가 산 것도 되게 많지만 또 받은 것들도 되게 많거든요.
오.
아유, 아, 네, 그래요?
저희 좀 친하게 지낼 수도 있지 않을까요? <laughs> 몇 병이나 있는 거예요? 이게 여기 있는 게 다인 거죠? 이렇게 촥.
네, 이게 다긴 한데 여기 밑에 서랍장에도 좀 있고.
네. 와, 이건 진짜 평생 먹어도 못 먹을 수도 있겠다.
네. 그쵸. 이게 제가 그냥 농담 삼아 하는 말이 관짝에다 들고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아닌데 <laughs> 이거 어떡하나.
이런 건 이제 이거 집중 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고요. 일단 여기는 광진구 용마산역이랑 제일 가깝나요?
중곡역이랑 가까워요.
중곡역이랑 제일 가까운, 네, 그 칠 호선 라인에 있는 이제 그쪽이고.
네, 거의 약간 사이에 있기는 해요. 네.
그러면은 왜 이쪽 동네로 이제 집을 찾게 되신 거예요?
원래는 제가 이제 수영장 근처에 이사를 가고 싶어가지고 올림픽공원 근처를 계속 찾아보다가 그 동네가 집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예산에도 너무 안 맞고 집도 많이 없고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저는 운동을 맨날 하다 보니까 사실 그 주변에 공원이 있고 뭐 수영장이 있고 이런 게 너무 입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 좋은 헬스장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 동네에.
네네.
<laughs> 근데 이제 없어가지고 그 어쩔 수 없이 그냥 군자 쪽을 알아봐야 되겠다. 왜냐면 제가 가끔씩 위스키 투어 호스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공항 갈 일이 그래도 일 년에 몇 번 좀 꽤 많다 보니까 아 그래 그럼 군자에서 공항버스가 있는 곳에 잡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군자를 알아보다가 집이 또 없는 거예요.
어.
제가 팔월에 이사를 했거든요. 근데 팔월이 진짜 집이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하다 하다가 보니까 이까지 올라오게 됐는데 앞에 산도 있고 수영장도 옆에 있는 거예요.
어.
여기다.
아, 수영장, 오, 이게 좀 왜 그런가요?
<laughs> 네.
뭔가 이제 술을 먹으려면 운동을 해야겠다 이런 것 때문인 건가요?
아, 근데 제가 이제 앞에 나서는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저는 편집도 다 제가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내 얼굴을 볼 일이 너무 잦아.
아,
그러니까 조금만 퍼진다 이러면은 그게 너무 민감하게 보이는 거예요.
너무, 아.
그리고 어쨌든 제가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사실 앞에 서 있는 사람이 그래도 좀 뭐, 그러니까 왁구가 <laughs> 나쁘지 않으면 좋잖아요.
<laughs> 와꾸베리가 조금, 아, 살짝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몸이 너무 퍼지면은 이게 뭔가 내 직업 의식이 약간 떨어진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운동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아,
근데 정말 관리 차원에서 운동을 많이 하게 된 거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어쨌든 삶에 되게 중요한 일부라서 근데 여기가 지금 운동하기 너무 좋아요. 옆에 중랑천이 있지, 앞에 산 있지, 뭐 옆에 체육센터 있지 이러니까.
아, 그래요?
네.
오, 아, 이 살아보니까 이런 거 좋고 이런 거 좀 아쉽다. 이런 게 있나요?
칠 호선이 생각보다 좀 이렇게 커버할 수 있는 동네가 많지가 않아서 강남 가기는 괜찮은데 이제 다른 지역 좀 강북 쪽으로 가기가 조금 아쉬워요. 분자까지 어쨌든 다 가야 되니까. 그리고 좋은 헬스장이 많이 없어요, 이 동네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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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좋은 헬스장 기준이 뭐예요?
<laughs> 기구가 약간 그 좋은 브랜드들이 좀 몇 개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완전 도보 거리에는 그런 좀 좋은 헬스장이 없다.
음,
그게 조금 아쉽고, 근데 사실 저는 뭐 음식을 막 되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고 맛있는 걸 좋아하지 먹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사실 뭐 식당 이런 게 많지 않은 거는 상관이 없는데 외식할 때가 많이 없는 것도 아쉬운 점이긴 해요.
음. 아, 여기는 거기 하는 곳 중에 이제 빌라하고 방이 하나, 둘, 셋 개가 있는 이런 집에서 이제 살고 계십니다.
세 개. 네, 네. 네.
술을 제외하고는 많은 물건이 없는.
네, 맞아요. 네, 이게 약간 저를 위한 공간이라기보다는 술을 수납하기 위한 공간이다.
<laughs> 오, 네. 어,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살고 계셔서 어, 이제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오, 근데 아, 확실히 방송하셔서 역시 카메라는 잘 쳐다보시네요. 아, 오히려 저는 잘 안 쳐다보는데 아, 재밌다.
아, 진짜요?
좋습니다. 일단은 집 구조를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은 여기가 현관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제가 인터뷰했던 곳, 거실, 방, 주방, 방, 방, 화장실이 있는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있는 두 개예요?
네. 화장실 두 개. 네.
어, 여기를 매매하셨나요?
아니요, 그냥 전세예요.
근데 되게 왜 이렇게 큰 집으로 오시게 된 거예요?
술 때문에.
아, 진짜로요?
<laughs> 이거를 수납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원래 투룸 살았었는데 모자라더라고요.
오.
일단 거실은 술밖에 없고, 그러니까 뭐 또 강의하고 그러다 보니까 옷이 너무 많아서 하나는 옷방이어야 되는데 이제 제가 작년에 퇴사를 하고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아.
근데 어쨌든 집에서 작업할 공간이 필요한데 침대 옆에서 작업하기는 싫은 거야.
아.
그래서 각각 방에도 역할이 있어요.
그쵸, 그쵸.
<laughs> 그러다 보니까 혼자 사는데 이렇게 또 쓰리룸에 살게 됐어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일도 여기서 하니까 창고 겸 일하는 곳 겸 이제 그러다 보니까 큰 집으로 갈 수밖에 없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거는 몇 평 정도 되는 곳일까요?
여기가 공급 면적이 이십일 평이고 전용이 십오 평인가?
여기가 한 이천십구, 이십 년 정도에 지어졌나요?
제가 두 번째 세입자거든요. 그 전에 이 년 사셨으니까 이천, 네, 이천이십이 년에 지었.
아, 그래요? 이천, 이천이십이 년?
네.
아, 아쉽다.
왜요?
아, 왜냐면은 빌라들이 이제 지을 때 뭔가 좀 이게 쓰이는 것들이 유행 같은 게 좀 있어요.
아, 그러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아까 화장실에서 봤는데도 되게 화려한 금색과 이런 것들이 아, 그때쯤 지어졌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생각이 조금 했거든요.
아, 아, 네네. 좀 화려하죠.
그러면은 여기 들어오실 때 금액이 한
전세 몇 억, 몇 억일까요? <laughs>
일단은 뭐 칠 호선 라인을 많이 타보신 건 아시겠지만 군자를 기점으로 역으로 하나씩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저렴해지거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진짜 그게 기가 막힙니다.
<laughs> 맞아요. 아, 네, 맞아.
기가 막힌 자본주의 세상에서.
<laughs> 맞아요, 맞아요.
와, 그래서 여기 정도면은 이번에 들어오셨다고 하셨으니까 세 장까지는 안 될 것 같고 이 점 오는 조금 넘어 이 점 육?
네. 그렇게 저렴해 보여요?
아니요? 더, 더 비싸요? 더 비싸요? 어느 정도 되나요?
네?
어?
사억이요.
사억이요?
네. 근데 사억, 그 공시지가 때문에 사억보다 조금 이제 낮추긴 했는데, 그쵸.
생각보다 비싸네요, 여기가.
또 새로 지어졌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 이제, 이제 신발장.
신발장, 네, 굉장히 너저분한데요. 이거는 옵션으로 원래 들어있는 거.
아, 이제 신발장이나 이런 거 이제 다 모든 게 거의 풀옵션이었던. 어, 구두가 되게 <laughs> 험하네요.
네, 네. <laughs>
아, 긁혀있고, 아, 여기도 조금 긁혀있고.
아, 부끄러운데 내가 이거 청소 안 했는데 어떻게 돼, 이거를.
오. 그리고 확실히 그런 술 관련된 거 하시는 분이니까 보통 이제 이런 우산 사면은 뭔지 아시죠?
<laughs> 뭐 카발란 우산, 골든블루 우산, 뭐 <laughs> 다 위스키 우산이에요.
<laughs> 와, 와, 이거 좀 탐난다.
위에는 또 네, 그 사가모라는 또 위스키.
와, 탐, 이게 탐나네. 아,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어쨌든 여기를 이제 딱 들어오시자마자 아, 이 집에 뭔가 이런 식으로 좀 인테리어를 하고 해야겠다 라고 하셨던 그런 컨셉이 좀 있나요?
네. 일단은 제가 티비를 안 봐요. 소파랑 티비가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거의 집에서 이렇게 누워있는 시간이나 기대고 있는 시간이 잠잘 때 말고는 없기 때문에 어쨌든 이 거실 공간에는 무조건 티비와 소파 없이 그냥 술장이랑 테이블만 놓겠다.
네네. 소파 없이.
제가 혼자 살지만 그래도 친구들 초대해가지고 술 언제든지 같이 먹을 수 있게 이제 이렇게 테이블을 놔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여기가 이제 거실? 술이 진짜 많네요. 이렇게 봐도 확실히.
네, 좀 약간 감당이 안 된다 싶을 정도로 계속 계속 많아져요.
오, 오, 진짜 많구나.
뭔가 <laughs> 거의 술이 술을 낳는 수준? <laughs> 자가 번식하냐고 <laughs> 다들 술들이.
어, 네. <laughs> 오, 진짜 너무 많아요. 이게, 와, 한 몇 병 정도 있는 건가요?
네. 안 세봤어요. 사실 거의 세는 거를 포기를 했어요. 한 백오십 병 넘어가는 순간 세는 거 포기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일단은 원래 술을 좋아하셔서 술 일을 하시게 된 거예요? 아니면 순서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제가 원래 음악을 되게 <laughs> 좋아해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대기업 다니다가 이제 음악에 빠져서 계속 페스티벌 다니고 뭐 공연업에 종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공연업이 거의 연봉이 반토막 나더라고요.
네.
아, 어떻게 하면은 좀 약간 이런 음악과 관련된 일을 하면서 벌이도 그냥 괜찮을까를 생각하다가 아, 그럼 주류에서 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런 뭐 음악 페스티벌 같은 거 sponsorship을 하는 마케팅 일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좀 술 쪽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되게 좋은 기회로 골든블루라고 하는 회사의 마스터 블렌더 프로젝트라고 하는 장학 프로그램에 선정이 돼서 스코틀랜드에 유학 갔다 와서 이제 위스키 석사 학위를 받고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여러 가지 주류 회사도 거치고 바도 예전에 잠깐 운영했었고 지금은 프리랜서 강사 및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아... 어떻게 보면 덕질이 좀 일이 된 이런 느낌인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취미로 할 땐 좋지만 뭔가 여기서 지금 경력을 쌓고 보면은 즐기지 못하는 느낌도 있을 것 같고.
네. 음. 위스키를요?
네.
아니요. 매우 즐긴.
아, 이건 술이랑 좀 다른가?
<laughs> 달라요.
<laughs> 이게 좀, 술은 좀 다른가?
약간 달라. 네, 너무 매일매일 짜릿해요.
<laughs> 아, 그래요?
어쨌든 제가 평생 술을 먹어도 이 세상에 있는 술을 다 못 마셔요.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제일 좋아하는 술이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은 오늘 처음 마신 술이요. <laughs> 오늘 처음 마신 게 제일 맛있다.
아, 진짜 많네.
네.
여기, 여기 술장, 여기 되게 튼튼한 장인가 보다.
이거를 짰어요, 제가.
아, 그래요?
딱 해가지고 기성장들이 다 이게 사이즈가 안 맞고 이러다 보니까 예쁘지가 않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좀 장을 이렇게 견딜 수 있게 이제 높이도 위스키 병에 맞게 이렇게.
네네. 아, 요게 기니까. 맞아요. 생각보다 안 들어가는 데가 좀 있거든요.
네. 네네네. 잔이랑 이제 또 막 이런 또 위스키들.
아, 엄청 많구나.
네, 잔도 진짜 많아요. 옆에서 이렇게 또 잔이랑 액세서리들 이렇게 또.
와. 와, 이거, 아, 진짜 많네.
네.
아, 그리고 여기가 진짜 좋은 게 이 탁 트인, 아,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용마산 view가. 네, 눈 올 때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근데 잘 안 쳐요, 이렇게. 왜냐면 햇볕이 들어오면 위스키가 직사광선이 너무 민감하기 때문에 커튼을 <laughs> 칠 일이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항상 이렇게 내려놓기는 해요.
아,
빌라들이 그 뻥 view 이런 게 잘 없는데 그래도 여기는 조금 그래도 view가 괜찮은 편이라서.
맞아요. 그러면 여기가 좀 어떻게 홈바의 역할도 하니까 소품이나 이런 것들도 되게 예쁜 거를 많이 사셨네요. 뭐 의자나 막 저런 것들이나 다.
네. 그래서 요거를 조금 그 홈스타일링 하시는 분의 도움을 받았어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다 꾸미지를 못하니까 저는 저의 감각을 믿지 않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내 이런 걸 원한다라고 다 말씀드리고 이제 그분이 이거 추천을 다 해주셔가지고 이런 소품 같은 거 다 제안해주시면 제가 구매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어. 어, 그럼 이 집을 그렇게 스타일링을 맡기면 어느 정도 금액이 들어가나요?
네. 어, 그 사람마다 다 엄청 금액대가 다르긴 한데 저는 이 집을 옷방 빼고 나머지 공간만 의뢰를 했었고 이제 팔십만 원 정도?
아.
이 장 같은 것도 이 높은 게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좀 덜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일부러 여기 낮은 장을 길게 둬가지고 또 미니어처 같은 것들 다 이런 좀 약간 질서 없어 보이는 친구들은 다 여기다가 밀어놓고 이것들은 이제 더 이상 자리가 없어서 <laughs> 지금 다, 다 빼놓긴 했는데 아마 이게
야. 아. 이렇게. 아, 이쪽으로? 어, 그럼 여기도 밑에 이렇게 장 하나 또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돌아갈 것 같아요, 곧 있으면.
아, 이렇게?
<laughs> 네.
여기가 옷방이라고 하셔갖고 여기를 좀 보고 여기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옷방은 사실 <laughs>
근데 되게 좀 신기한 옷이 많네요. 이런 화려한 옷은 뭡니까?
이거 수영복이에요.
아, 아, 그래요?
<laughs> 네, 약간 저 이런 반짝이 좋아해가지고.
아, 고급반이시구나.
<laughs> 네.
보통 이제 고급반이 저런 거 입으시죠.
아, 약간 이런 화려한 거.
저 같은 사람들이 검은색만 입고.
네. 아, 네네. 이것도 다 셀프 조립하는 그, 그 행거를 샀어요. 근데 못해가지고 당근에서 <laughs> 전문가분 불러가지고 조립했어.
어, 대체로 거의 모든 걸 외주를 주시네요.
이제 리뷰를 봤는데 여자 혼자 하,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할 수 있겠다면 저 힘도 세고 나 운동하니까 이러려고 웨이트했지 막 이러면서.
네네. 어, 네네.
<laughs> 근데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 이게 또 되게 높잖아요, 얘가.
아, 그쵸, 그쵸.
그래서 혼자 못해서 당근에 이렇게 올려가지고 지금 제가 행거가 <laughs> 있는데 혼자 못하겠다라고 하니까 삼만 원에 해주셨어요.
아, 그래요?
조립을. 네.
이런 바지는 언제 입는 겁니까?
아, 이게 제가 모든 그 행사에서 위스키 브랜드의 로고나 아니면 라벨이랑 옷을 깔맞춤을 해서 입고 다녀요. 그래서 옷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약간 빨간색이 로고인 네, 그런 행사를 갈 때 입는다.
아, 그죠. 이런 것도 은근히 중요하죠. 은근히 중요하죠, 진짜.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쪽이, 아, 이것도 나눠져 있구나, 이렇게.
여기가 다용, 다용도실. 네. 네.
그래서 여기가 옷방인 거구나. 이게 세탁기가 이쪽에 있어서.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나오면은 여기가 되게 저는 좀 특이한 구조라고 생각한 게, 거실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주방이 더 넓은, 그러면은 이 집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네. 아, 그쵸. 들어왔을 때 환한 이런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그 뭔가 이렇게 막혀있는 그런 느낌이 없고 내가 뭐 이런 배치를 생각을 했을 때 이 공간은 이 공간대로 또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고 여기서는 사실 이 아일랜드 식탁이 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음, 네.
요리를 또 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제 여기서 다 뭐 요리 같은 것들도 할 수 있고 또 이거를 테이블로도 쓸 수 있고 여기가 좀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음, 좀,
냉장고는 구입을 따로 했고요. 옵션은 여기는 이제 식탁 말고는 다른 건 없었어요.
아, 궁금합니다. 술을 좋아하시는, 이 업으로 하시는 분의 냉장고.
<laughs> 진짜 깜짝 놀라실 건데? <laughs>
오,
이제 제 숙취 해소를 다 파워에이드로 하거든요. 그래서 파워에이드.
오, 재밌다. 숙취에는 파워에이드가 좋다의 느낌인가요?
<laughs> 네네네네. 그리고 제가 또 식단을 좀 항상 하는 편이라 가지고 냉동실엔 닭가슴살 많고.
네네. 와, 오늘 진짜 많다.
이게 다 술이에요. <laughs> 막걸리, 샴페인, 뭐, 네, 이런.
와, 진짜 많다.
<laughs> 이거는 또 다 이제 하이볼 만드는 친구들.
와.
그리고 에너지 드링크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와, 그럼 뭔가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나요? 아, 이거는 진짜 너무 훌륭하고 좋다.
저는 이 피버트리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고급 탄산수 여기 한 병이 <laughs> 이천 원 정도 하는.
음. 그럼 뭐가 좀 다르니까.
네, 엄청 버블이 미세해요. 탄산이 진짜 너무, 너무 아름다워. 그래서 네, 그게 좀 비싸다라고 하시면은 이 싱하 탄산수가 하이볼 근본 탄산수 진짜 너무 네, 좋습니다.
음.
그리고 파워에이드는 제로가 더 맛있어요. 제로가 더 맛있고, 그리고 이 버번이랑 믹서로 쓰실 때는 펩제라, 펩시 제로 라임이 맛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쵸. <laughs> 아, 단추가가 있네요?
<laughs> 네, 펩제라, 펩제라.
펩제라가? 단추가가 있네? 네.
네.
아, 근데 이 정도면 거의 음료 냉장고 하나 따로 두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 이게 저는 되게 자- 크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냉장고가 팔백 리터 정도 되는데 모자라요.
네. 와, 엄청 많다.
이게 이 얼음 때문에 이걸 샀거든요.
아, 이게 얼음 나오는 냉장고니까?
네네네. 이게 위스키 아이스 볼이 나와요.
네네.
이렇게 동그란 얼음이 나와가지고 얘가 뭐 하루에 세 개 얼릴지 여섯 개 얼릴지 이제 하면 되는데 이 얼음이 나와서 이 냉장고를 샀어요.
네네. 아, 아, 일부러 이게 얼음 많이 그렇게 드시니까.
네. 네. 제가 술 아니면 닭가슴살밖에 안 먹어가지고.
중간 음식보다는 병 주고 약 주고의 느낌인 그런 건가요?
네, 뭐 식단 관리를 평소에 이제 해야지 그만큼 술을 마셔도 퍼지지가 않는다.
아, 퍼지지 않으니까.
네, 이제 또 제가 약간 제로 아이스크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이것도 제로 먹어야 되는구나.
어. 아, 이게 또 숙취해소에 되게 좋아요. 스크류바 제로. <laughs> 그래서 또 하이볼 항상 만들어 먹어야 되니까 얼음도 있고.
아, 아 그러네. 숙취 해소가 진짜 중요하시겠다.
네. 네, 네, 너무 중요해요. 왜냐면 매일 숙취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네. 이게 일적으로도 마시셔야 되니까.
네, 네, 네.
얘는 뭔가요?
투명한 얼음 얼리는 그 얼음곽이에요.
아, 그래요?
네네.
음,
그래서 이게 텀블러도 쓸 수 있고 이제 얼음을 얼릴 수도 있는 그런 제품.
얘도 있는데 이걸 또 따로 사서 쓰시는 거예요?
네, 예, 네. <laughs> 근데 얼음은 종류별로 다 필요하니까 뭐 동그란 것도 필요하고 네모난 것도 필요하고 돌얼음도 필요하고 그래서 다양하게 얼려놓고 씁니다.
오. 오. 그러면은 식사를 집에서 많이 해 드시나요?
네, 거의 뭐 약속이 없으면은 저는 웬만하면은 배달 음식 같은 거 아예 안 먹고 이제 거의 집에서 다 해먹는 편이에요.
집을 되게 깨끗하게 쓰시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제 청소하는 걸 너무 싫어했는데 이 집에 오고 나서 첫날부터 나는 무조건 이 집을 깨끗하게 유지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고 난생 처음으로 이렇게 깨끗한 집에 살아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약간 청소하는 거 너무 싫어해서 원래는 삼 주에 한 번씩 이모님을 불렀었어요.
아, 아.
근데 이제 다 외출을 좋아하니까
근데 대체로, 아니, 아, 그러니까 지, 아, 근데 이게 그게 가능한 세상이 됐으니까.
<laughs> 아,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그게 얼마 안 해요.
네네.
청소가 보면 세 시간 반 정도 청소하시는데 육만 원 정도거든요.
네. 네네.
사실 육만 원에 이 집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게 효용감이 굉장히 큽니다. 그랬는데 이제 뭐 여기 와서 이제 청소를 해보니까 어쨌든 집이 환하고 약간 하얗고 이런 게 이런 게 많아서 유지를 계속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되게 열심히 닦고 쓸고 하다 보니까 깨끗하게 꽤 지금 그래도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하면 화장실 있어서 화장실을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화려한 수전과 이 화려한, 네.
어, 네. 여기는 화장실. <laughs> 맞아요. 금색. <laughs> 색깔이.
오, 이게,
이 금색이 이거 특이하죠? 저도 처음 봤어요, 이런 느낌은. 그리고 타일도 좀 특이해.
오, 그쵸. 이게 좀 그 최신 트렌드 빌라인 것 같아요, 진짜.
네네네. 그 트렌드를 쏟아부은 그런 비데도 다 옵션으로 돼 있었고.
와. 아, 이런 것들도 다 옵션이에요?
네. 이런 뭔가 청소할 때 이런 거 이제 수도 하나 따로 있는 것도 되게 좋았고.
네네. 그래도 엄청 깨끗하게 잘 해놓고 사시네요, 진짜.
네. 가능하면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화장실 크기 자체도 되게 큽니다.
네. 어, 네, 큰 편이에요.
오! 샤워부스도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제 위에 뭐 이렇게 내려오는 물도 쓸 수 있고 아니면은 이쪽에 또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게 돼 있고 선반도 여기 아예 붙어 있어가지고 이제 따로 선반 뭐 이런 안 붙여, 부착 안 해도 되게끔 되어 있어요.
아, 그러네요. 어. 뒤로 넘어가면은
제가 수면 장애가 좀 원래 심했었거든요.
수면 장애?
네네네.
네.
잠을 좀 잘 못 자가지고 이 침실에는 가능하면 아무것도 없었으면 좋겠다. 그냥 뭔가 딱 눈을 떴을 때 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여기는 화장대 말고는 그냥 아무것도 안 놓겠다 라고 해서.
안 뒀으면 좋겠다.
근데 제가 또 옷이 많다 보니까 <laughs> 여기도 다, 다 옷이거든요. 어.
여기는 무슨 옷이 있어요?
여기는 잠옷이랑 뭐 또 약간 이런 청바지랑 화려한 이런 옷들, <laughs> 그 파티복들 이렇게 <laughs> 자주 안 입는 거.
<laughs> 아, 또 그런 거 이제 가시니까.
<laughs> 네네네.
여기도 각각 그 말씀하셨던 스타일링?
네.
그게 들어간.
네, 맞아요. 그래서 원래 사실 저는 수납형 침대를 항상 썼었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수납이 없고 헤드가 없는 침대를 제안해 주셔가지고 써봤거든요. 너무 예뻐요.
오, 네. 평상 위에 올라가 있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 침대가 퀸, 매트리스가 퀸 사이즈고 이 침대 프레임은 라지 킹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더 큰데, 큰 거를 써가지고 이렇게 약간 여기 공간을 두고 이쪽에 또 협탁을 하나 둬서 핸드폰 같은 거 올릴 수 있게 이렇게 너무 침대랑 프레임이랑 딱 이렇게 맞춰지는 것보다 이렇게 어느 정도 공간이 있는 게 인테리어적으로 훨씬 더 예쁘다고.
아,
저도 이렇게 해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옆에 이렇게 협탁이 있으니까 또 여기에 뭐 방향제나 아니면 스피커나 이런 어, 램프 같은 것도 놓고.
그리고 여기 되게 커튼이 아니라 되게 신기한 걸로 돼 있습니다.
아, 네. 이것도 이제 그 홈 스타일링 하시는 분이 이제 이런 거 하면 훨씬 더 뭔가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 나고 좋다고 이제 얘기를 해주셔서.
이게 뭐예요? 천이에요?
네, 약간 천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 제작하신 분이 직접 오셔가지고 다 설치를 해주고 가셨어요. 예쁘죠?
그러니까 완전히 암막 커튼은 아닌데 좀 이런 느낌이 나는.
네. 근데 어차피 저는 새벽에 일어나니까 암막 커튼이 필요가 없어요. <laughs> 아, 전혀 필요 없.
아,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난다?
네네네, 일어나니까 <laughs> 어차피 그게 아무런 저에게 방해 요소가 되지 않아가지고.
그러면은 하루 일과가 보통 어떻게 되나요?
무조건 시작은 다 운동이에요. 다섯 시 사십 분 일어나서 월수, 금은 웨이트 트레이닝 가고 화, 목, 토는 수영을 가고 일요일에 등산을 가고 거의 이 루틴을 웬만하면 지키는 편이고 이제 뭐 이제 네, 그 운동을 해야지 술이 깨요.
아, 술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이제 뭔가 강의를 해야 될 때 있으면은 이제 뭐 강의 준비하거나 아니면은 나가서 뭐 이제 브랜드 세션 같은 거 하고, 또 최근에는 해외 방한 인사분들, 위스키 메이커분들 많이 오셔서 또 그런 행사 참여도 하고 아니면 제가 진행하거나 통역 같은 거 할 때도 있고, 크게 뭐 별일 없으면은 그냥 유튜브 원고 쓰고 쇼츠 같은 거 찍고.
그렇군, 재밌다. 되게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시는 분의 삶 한번 잘 들어봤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맞고 여기 안쪽에 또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화장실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에. 근데 정말 쓸 일이 없어서 그냥 거의 그냥 안 쓰는 편이에요.
오,
어차피 화장실은 저기 다 쓰고 청소하기 귀찮으니까 <laughs> 그냥 약간 건식으로 내버려 두자.
정말 이제 손 정도만 가끔 씻으시는 용으로 쓰시겠네요.
네네네. 뭐 아니면 자다가 일어나서 화장실 가고 싶을 때 빼고는 거의 안 써요. 여기는 이제 제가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편집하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서재같이 쓰는 공간인데, 네네.
작은 스튜디오네요, 나만의.
스튜디오 겸 서재 겸 여기서 촬영할 때도 있고 아니면 테이블이 큰 거 필요할 때는 여기 모니터 치우고 여기서 이렇게 또 이 배경으로 촬영을 할 때도 있고.
네. 아, 아, 그래서 이런 공간이 또 필요하신, 아, 이게 좀 그 집이, 어, 역할이 있네요.
네. 다 각자 역할이 있어요.
집이란 어떤 의미가 좀 있을까요?
집이란 그냥 저는 뭐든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내가 시작되는 곳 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어쨌든 뭔가 마음이 편해야 되는 공간이고 마음이 편해야지 또 다른 일들을 더 잘할 수 있게 되니까 이제 뭐든 시작할 때 어쨌든 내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laughs> 평온하게 해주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돈을 좀 많이 썼거든요. 거의 뭐 약간 혼수하는 수준으로 약간 무리를 많이 했는데 그런 게 전혀 아깝지가 않아요.
음.
그러니까 투자를 하고 나니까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좀 안정감이 느껴지고 뭔가 집에서 일을 해도 집에서 일을 하기 싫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쉬는 공간이라 생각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힘 주고 내가 뭔가 투자를 해놓으니까 집에서 일하는 것도 효율도 더 올라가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촬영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침부터.
네.
네.